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사랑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22년 사랑부 여름 캠프가 무박 2일로 시작됩니다. 이번 캠프의 주제는 왕을 환영하라입니다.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과 또 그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마음껏 환영하는 캠프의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호산나, 우리 왕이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사랑부 친구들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함께 찬양하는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캠프에서 만나요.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예루살렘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아주 어깨가 으쓱 으쓱 기분이 좋았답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이 저기 보입니다.
그래, 너희는 건너편 마을로 가라. 그러면 어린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내게로 끌고 오너라.
아니 예수님, 타는 말이 아니라 짐을 이는 나귀 말씀이시요? 나귀?
그것도 큰 나귀가 아니라 작은 새끼 나귀라고요?
그래, 누가 뭐라고 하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면 즉시 보낼 것이다.
네, 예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자, 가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멋진 말을 탈 줄 알았는데 짐을 끄는 나귀를 데리고 오라고 하시자 놀랐답니다.
예수님은 왜 멋진 말을 안 타시고 작은 새끼 나귀를 탄다고 하시지? 멋진 말을 타면 참 좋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구약 성경 스가랴에 보면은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내가 예전에 읽었던 것 같아. 그것 때문이 아닐까?
아, 맞아, 맞아. 그랬지? 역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셨어.
건너 마을에 도착했고 잘 보이는 곳에 나귀가 보였습니다.
저기 봐봐. 저 집에 정말로 예수님 말씀대로 나귀가 있어.
자자, 우리 어서 끌고 가자.
아니, 남의 나귀를? 도둑이야! 도둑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는 도둑이 아니에요.
아니, 그럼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보내셔서 왔습니다.
네, 주님께서 나귀를 쓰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우리 주님 예수님이 쓰신다고요? 아, 그러면 가져가세요. 안 그래도 제가 아침부터 잘 씻기고 빗질을 잘 해놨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잘 쓰고 다시 갖다 놓겠습니다.
제자들은 나귀를 끌고 예수님께로 향했습니다.
예수님, 어린 나귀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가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
이 세상 멋지고 근사한 것 많지만 예수님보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이신 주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왕을 환영하라. 우리의 왕 예수님.
친구들, 여름 캠프에서
만나요.
우리의 왕 예수님. 우리의 왕 1, 2, 3 예수님.